에어컨 방 코너에서 많이 올라갑니다. 자, 이 집에는 직수가 새는데 압력을 걸면은 가스는 이 지점, 가스는 그 지점이 제일 많이 올라옵니다. 제일 많이 올라오는데 압력을 걸면은 컴프레서는 계속 돌아가고 2km 이상 안 걸립니다. 이 주위가 포인트 같은데 욕실 들어가는 입구. 근데 여기서 이 밸브를 잠그면은 금방 빠져버립니다. 계량기가 뱅뱅뱅뱅 돌아갑니다. 압을 계속 계속 돌아가는데 압력이 직수 배관 검사 중인데 압력이 2km도 안 걸리고 계속 돌아가면서 잠그면은 금방 떨어져 버립니다. 이 상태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 지점이 포인트 같은데 다시 꼼꼼하게 더 탐지를 해보겠습니다.
저 계량기에서 물리 갖고, 예, 이 특수기계를 이용해서 계속 물하고 공기하고 물이 들어가면서 공기를 쳐주고 이런 식으로 계속 작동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현재로 가스는 여기 올라오는데 코너에 소리는 일단은 욕실 바닥에서 나는 것 같습니다. 일단은 바닥을 한번 파보겠습니다. 여기가 맞는지. 저 기계로 하면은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. 공기만 하는 것보다는 물과 공기를 혼합하면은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. 딱 파이프 밑입니다. 딱 파이프 밑이라서 확인이 안 됩니다. 저 안쪽에서 새고 있습니다. 파이프 밑에서. 자, 이렇게 파이프 밑이라서 이쪽에 저쪽에 잘라갖고 이렇게 연결했습니다. 연결하고 4km 세팅해서 다른 데 이상이 있는가 확인하고 있는데 다른 데는 이상이 없고 4km 꼼짝도 안 합니다. 다른 데는 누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잘 됐습니다.
나는
자, 비눗물 검사.
오만하기가 사는 어디 마야 누구 비판할 수가 없다.
비눗물 검사하고
근데
항상 비눗물 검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야 확실하게 미세한 누수도 없는 걸로 확인이 됩니다.
밥을 좀 먹어봤다.
자, 이렇게 타일을 붙이고 깔끔하게 마무리 잘 했습니다. 해야 되나? 같은 색깔이 없어서 차에 있는 걸로 그냥 붙였습니다. 잘 됐습니다.